자, 그래서 이제 또 우리 새로운 거, 뭐 새롭진 않지 한번 배웠으니까. 자, 지수함수 들어갈게요. 자, 아우, 재밌겠다. 지수함수. 자, 이제 또 그래프가 나오니까 이제 좀 공부할 맛이 나겠다, 그죠? 지수함수, 빠밤. 자, 여러분들 일단은 그래프고 뭐고 다 한 번씩 했으니까 바로 한번 얘기해 볼래? 지수함수의 기본형이 뭔데? 오, 나 눈이 시원하네요. 오. 자, 지수함수의 기본형이 뭐야? Y는, come on.
AX.
그렇죠. A의 x제곱 잘 기억하는구나. 자, 여기 바로 이제 지수함수의 그 유명한 기본형입니다. 그렇죠? 한 번 더 질문. 지수함수의 기본형의 그래프는 뭐에 따라서? A 값에 따라서 그래프의 모양 몇 가지? 두 가지였죠. 그죠? <laughs> 강지훈. 되게 멀리 있는 거 보는 것처럼. 자, 첫 번째는 자, A가 뭐보다 클 때? 1보다 클 때 하고요. 자, 두 번째는 A가 0과 1 사이일 때, 이렇게 우리가 두 가지의 그래프의 모양을 기억을 좀 하라 그랬죠. 그죠? 자, 그러면 A가 1보다 클 때, 자, 어떤 그래프가 나올 것이며, 그죠? 물론 다 예상은 가죠. 자, 또 A가 자, 0과 1 사이에 있을 때는 어떠한 그래프의 모양인지 다 기억납니까, 여러분들? 자, 첫 번째, 자, A가 1보다 클 때, 여러분 얘기 좀 해보세요. 자, 이 기본형은요, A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이 있어요. 그쵸? 그게 몇 콤마 몇이었어요, 얘들아? A 값에, 그렇죠. 관계없이 항상 0,2를 지난다. 오케이. 항상 0,2를 지나는 건 당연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서 A가 1보다 크다. 자, 증가 감소? 그렇죠. 그래서 그래프의 모양은 이렇게 증가된다라는 것만 기억하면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이게 바로 y는 a의 x제곱이다. 자, 또 a가 0과 1 사이, 0과 1 사이라면 0,2를 지나면서 한 번 더 증가 감소, 감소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 그렇죠? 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특이할 건 뭐냐면 지수함수의 기본형을 보니까 얘들아 항상 뭐가 있니? 자, 점으로 시작하는 세 글자. 그렇죠. 항상 지수함수의 포인트가 점근선이야. 항상 점근선을 좀 잘 좀 확인해 주세요. 그렇죠? 점근선 당연히 무슨 축이야? X축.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점근선이 뭐다? X축이다. 근데 얘들아, X축을 우리가 직방으로 표현해봐. X축은 뭐는 0이니? Y는 0이다. 앞으로 이렇게 표현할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수함수의 기본형 1보다 클 때 증가함수, 0과 1 사이일 때는 감소함수, 그래프는 이런 모양이다. 오케이. 자, 우리가 그러면 얘를 보고 이제 우리가 한번 정리 한번 해보자. 첫 번째, 자, 지수함수 기본형의 정의역은 무엇입니까? 얘기 좀 해보세요. Come on. 정의역 어때요? 그렇죠. 모든 실수 또는 뭐 실수 전체. 선생님은 그냥 모든 실수라고 그냥 쓸게요. 네. 자, 치역도 한번 얘기해 볼래? 치역은 어떻습니까?
그렇죠. 치역 y는 뭐보다 크다? 0보다 크다. 당연한 얘기고요. 자, 두 번째. 자, 중요한 거죠. 한 번 더 언급할게요. 자, 여기서 a가 1보다 커. 그러면 무슨 함수라고 얘들아? 얘를 우리가 증가함수라고 하는 거예요. 증가함수. 자, 그러면 a가 0과 1 사이에 있다면 이때는 무슨 함수? 감소함수라고 하는 거죠. 선생님, 그러면 증가함수하고 감소함수의 정의가 뭐예요? 자, 나도 눈물이 나네요. 자, 증가함수는 뭐냐면 x가 증가할 때 y도 증가하면 걔가 바로 증가함수고요. 감소함수라는 것은 x가 증가할 때 y가 감소하면 우리가 감소함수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하나만 더. 자, 항상 지수함수에는 뭐가 있다고요? 점근선이 있다. 자, 점근선 뭐라고요? 불러보세요. 점근선 y는 얼마? Y는 0 잊지 말라규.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 자, 지수함수의 기본형은요, 항상 몇 콤마 몇을 지난다? 그렇죠. 항상 0,2를 지난다. 오키도키. 자, 이 정도만 하면 지수함수의 기본형에 대한 내용은 마무리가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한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자, 281번입니다. 센 281번. 자, fx가 a의 x제곱이다. 그리고 f2가 9분의 1이다. 빨리 a 구해봐. 얘들아, f2가 9분의 1이래. 그럼 a는 얼마요? Thank you. 3분의 1. 자, 빨리 답 골라보세요. 시작. 3분의 1이니까 당연히 증가겠니? 감소겠니? 어우, 지우야.
네.
괜찮아졌어?
네.
일로 와봐.
아니에요.
병욱이 어때요?
아직도 살짝.
살짝 시원해요? 뭐 아픈 거야, 시원한 거야?
둘 다.
그러니까 아프니까 청춘이지 마.
280번이요?
많이 안 좋은 거.
많이 많이 안 좋다. 야, 쟤 많이 안 좋은데? 어? 맞지? 80번.
80.
아, 81번이래요. 쟤 많이 안 좋은데? 응? 자, 답 몇 번?
4번.
뭔 소리야? 답은 몇 번이니?
4번.
네, thank you. 답은 4번 되겠습니다. 됐죠? 자, 일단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기본형 나왔으니까 바로 이제 두 번째, 자, 표준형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지수함수의 표준형 봐봐.
자, 표준형은 우리가 지금까지 함수를 많이 공부했으니까 표준형이 뭔지 알 거야, 그치? 표준형이라는 것은 뭐예요? 기본형을 평행 이동하면 바로 표준형이 됐죠. 그래서 지수함수의 표준형은요, y는 a에, 오케이, y는 a에 x-p제곱 더하기 q. 자, 이렇게 표현하면 바로 표준형이 되겠네요. 그렇죠? x-p제곱 플러스 q다. 이렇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것은 이 표준형은 과연, 자, 네모칸 채우기인데요. 자, 어떠한 놈을, 어떠한 형태를 이렇게, 자, x축으로 네모만큼, 그죠? y축으로 네모만큼 평동한 것이다. 사실 요 안에 모든 내용들이 다 숨어 들어 있어요. 그렇죠? 요거만 잘 하면 될 것 같은데. 자, 제일 앞에 네모칸 뭐가 들어갈까요?
Y는 A
그렇죠. y는 a의 x제곱을, 얘들아, 근데 이게 무슨 형이었더라?
기본
이게 무슨 형이야? 네, 방금 했던 기본형이죠. 물론 기본형의 그래프의 모양 다 기억나죠? 그렇죠? 자, 그래서 기본형을 다 같이 x축으로 얼마만큼?
B
is p만큼, y축 얼마만큼? Q만큼 뭐 한 것이다?
평행
평행 이동한 것이다. 물론 PQ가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얘를 얘들아 굳이 그래프를 그려보지 않아도 우리 이제 이거 해석할 수 있다. 자, 바로 한번 가볼까요, 얘들아? 첫 번째, 정의역은 뭘까요? 얘기 좀 해보세요. 자, 표준형에 대한 정의역 뭐가 될까요? y는 요거, y는 a의 x-p제곱 더하기 q. 정의역은 뭐가 될 것 같아요? 당연히 그렇죠.
모든 실수
모든 실수 나이스죠. 그렇죠? 왜냐하면 자, 기본형 자체의 정의역이 모든 실수니까 얘를 아무리 x축으로 p만큼 평행 이동을 했다고 해서 정의역이 변하지는 않겠죠. 자, 하나 더 치역. 오, 이거 중요한데 얘들아. 치역은 뭘까요?
Q보다 크
그렇죠. 뭐가?
Y
그렇죠. y가. 그래서 치역은 y가 뭐보다 크다? Q보다 크다. 이렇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두 번째 또 한번 확인해 볼까? 자, 마찬가지로 P와 Q가 얼마인지 상관없이 당연히 A가 1보다 크면 무슨 함수? 당연히 증가함수. 그죠? 그 다음에 A가 0과 1 사이면 무슨 함수? 감소함수. 요건 뭐 당연한 얘기야. 하지만 이게 시험에 나오니까 헷갈리더라고요. 내가 문제 내볼까? 잘 봐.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거 나왔어요. Y는 2분의 1에, 잘 보이시죠? 자, 마이너스 x 플러스 2제곱 더하기 4라고 합시다. 뒤에 이렇게 들어갔어요. 자, 질문. 요 주어진 지수함수, 증가함수예요? 감소함수예요? Come on.
증가.
왜? 왜 증가야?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A가 0과 1 사이면 감소라니까. 자, 2분의 1이잖아. 2분의 1. 그럼 감소함수 아니야?
아니에요.
그렇죠. 아니에요. 잘 기억해야 돼. 왜냐? 여기 항상 x의 개수의 부호가 뭐가 돼야 돼요? 플러스가 돼야 돼요. 알겠지, 얘들아? 여기가 지금 이렇게 마이너스가 되면 요 밑을 그때는 보는 게 아니라 요 지수 x의 부호를 플러스로 바꾼 다음에 그 밑이 1보다 큰지 작은지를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자 2분의 1은 2의 몇 제곱이야? 2의 마이너스 1제곱이죠? 그러면 얘는 2의 마이너스 x 플러스 2제곱 더하기, 아, 미안. 여기 잘 바꿔야지 얘들아. 2의 지수 뭐가 될까? 그렇지요. x 마이너스 2제곱 더하기 얼마? 4. 이렇게 바꾸셔야 돼요. 이렇게 바꾼 다음에 이제 지수 x가 양수니까 이제 밑을 봐야지. 밑을 보니까 1보다 커 작아? 네, 크니까 증가함수다. 알겠지 얘들아? 꼭 주의하세요. 뒤에 다 나올 거야. 이제 쌤의 문제가 나올 거야. 그치? 자, 그 다음에 하나만 더. 세 번째. 자, 요거 세 번째 중요하네 얘들아. 자, 중요한 거니까 내가 빨간색. 자, 점근선 좀 언급해봐 얘들아. 요거 보고. 점근선 뭐가 돼 얘들아? 점근선. Come on.
Y는
그래, 점근선. Y는 얼마? 그랬더니 지우가 그러죠. Y는 8. 이거 Q예요? 8이에요? 이거 8인 줄 알았죠 지금까지.
아니에요.
그렇죠. 점근선 Y는 얼마?
Q.
그렇죠. Y는 Q. 이해되시죠? 하나만 더. 이 주어진 표준형은요, 항상 A 값에 관계없이 항상 yes, come on. 몇 콤마 몇을 지날까?
0,
0 콤마라고요?
아니에요.
그렇지. P, Q라고요? 이러니까 다 틀리지.
아.
그렇죠. P, Y는 뭐가 돼? 그렇지. 1 플러스 Q가 되는 거지. 요거 이해되시겠어요, 여러분들?
네.
되죠? 왜? 아니, 아까 우리가 이 기본형이 얘들아 항상 0,1을 지난다며. 아니, 얘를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이니까 P, 1 플러스 Q가 돼야죠. 되겠습니까? 간단하지요? 네. 그리고 잘 봐. 지금은 선생님이 언급을 안 했지만 대칭 이동도 이제 들어갈 수 있어. 첫 번째, Y축 대칭 뭐에 부호 바꿔? X? Y축 대칭 뭐에 부호 바꿔? X. X축 대칭이면 Y, 원점 대칭이면 둘 다. 그래서 대칭 이동도 이제 시험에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한 문제 하나 해볼까요? 오케이. 네, 285번. 자, 워밍업. 자, 285번. 그래서 워밍업.
P, B, Q, X,
뭘 또 여기 또 칠판을 또 이렇게 봐야 돼? 응? 이 문제 푸는데도 칠판까지 봐야 돼요?
0,
자꾸 누가 이렇게 말로 푸는 것 같아. 어? 눈 좀 시원하게 해줄까? 야, 우리 강지우야, 뭘 이렇게 자꾸 고민을 하냐?
2번?
선생님, 저 화장실 갔다 왔어요.
네? 아, 왜요?
눈 이거 그냥 지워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래요.
그래서 Y, Q, 아, 맞아.
갔다 오세요. 자, 285번 다음 몇 번?
4번.
근데 아까 누가 2번 그러지 않았어요?
누가요?
아니요.
아, 네, 잘못 들었나요? 네, 답은 4번입니다. 그렇죠? 자, 하나만 더 해볼까요, 그러면? 자, 284번. 하나만 더 해보자. 284번. 자, 문제 보겠습니다. 자, 다음 그래프를요. X축 방향으로 M만큼이래. 자, 바로 질문. X축 방향으로 M만큼이라는 얘기는 X 문자 대신에 뭐를 대입하라?
X 마이너스
뭘 대입하라? X 대신에?
X 마이너스
아이고, X가 사라지면 돼요.
X 마이너스
그렇지. X-m을 대입해야지, 준하 이놈아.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Y축으로 N만큼이니까 한 번 더. Y 대신에 뭐 대입하라고요? Y 마이너스 얼마? N을 대입한다. 자, 이거 다 했잖아, 여러분들. 고등학교 1학년 때, 도형에 이동할 때, 그쵸? 자, 그랬더니 얘랑 일치했대, 겹쳤대. MN을 구하라. Let's go. 빨리 시작해봐. 지금 284번이요. 뭐 어딘지 모르시는 거예요? 물론, 자, 16은 4의 제곱이니까 우리가 다 이제 4로 바꾸셔서 비교를 해야 되겠지요?
음,
자, x 대신에 x-m을, y 대신에 y-n을. 그래, 그렇게 대입하였더니 얘들아 얘기해봐. n은 얼마?
N N
n 16.
16.
M은 얼마?
마이.
네, thank you. 지우야, 자신감이 없어. M은 얼마?
저 마이너스 2 나왔는데.
마이너스 2가 나왔다고요?
네.
어떻게 된 거죠?
다시 해볼게요.
준하야, M은 얼마?
마이너.
그렇죠. 마이너스 1이죠?
이거 아, 2를 묶어?
조용아, 괜찮아?
네.
아.
왜 시원했는데 왜 그랬어?
아, 바른 부위가 너무 따가워서.
바람?
아, 그 바른 부위 쪽이 너무 따가워졌어요.
아유, 발은 여기가?
네.
피부가 좀 센서티브하네. 그죠? 괜찮았죠?
완전.
괜찮아, 장난 아니지? 고급스러웠지, 그치? 네. 자, 야, 그러면 답은 얼마야? 답은 15. 자, 넘어갑니다. 자, 또. 자, 291번 해봐. 아우, 이것도 뭐 금방 할 수 있겠다. 그치? 291번.
센스.
강지우, 아, 진짜. <laughs> 자, x가 a일 때 y가 p래. 그러면 3의 a제곱이 p고 x가 b일 때가 q래. 그러면 3의 b제곱이 q고. 답 몇 번?
2번.
네, 답은 그러면 왜 이렇게 오랫동안 고민을 하세요? 괜찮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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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괜찮습니까?
네.
답 2번 맞죠? 고민할 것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자, 289번인데 아, 이거 하나 하고 넘어갈까요, 얘들아, 그러면? 자, 좋아요. 289번 이거 하나 내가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별표 두 개 하시는데요. 여러분들 그 어떤 학생이 그러더라고요. 이거 우리 2 플러스 1 그때, 아, 우리 안 했구나. 우리 준이만 했구나. 아무튼 네. 자, 그래서 289번 되게 많이 나오는 문제야. 이거 좀 기억하시는데, 자, 문제 봐라. 자, 두 개의 그래프로 이루어진, 그죠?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그랬잖아. 그치? 항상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할 때는 우리가 아직 정적분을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항상 잘라서 붙이면 되거든요. 그거만 기억하면 돼. 어디를 잘라서 붙이면 된다. 자, 한번 그림 한번 그려서 한번 잘라서 붙여봐, 얘들아. 그러면 지금 그래프가 두 개 나왔어. 첫 번째 그래프가 y는 2의 x제곱, 요거 지수함수 하고요. 두 번째는 y는, 그죠? 자, 16은 2의 4제곱이니까 y는 2의 x 더하기 4제곱. 자, 이렇게 두 개의, 자, 증가하는 지수함수 두 개 나왔거든요. 요거 그래프 두 개 그려서 한번 딱 잘라봐봐. 잘라서 어디다 붙이면 될 것인가 이렇게 한번 생각 좀 해볼래?
그래프도요?
네, 당연히 그래프를 그려서 답을 내야죠.
0. 음. 음. 뭐가 이상해.
준이 했어요? 자, 같이 해보자, 얘들아. 어떻게 답이 나올 것 같아? 나올 것 같아? 안 나올 것 같아? 칠판 보세요. 갑니다. 자, 일단은요. 자, 요거야 뭐 우리가 연습 많이 했으니까, 얘들아. 자, 2의 x제곱. 얘는 뭐야? 2의 x 더하기 4제곱. 자, 그러면 봐, 임마. 자, 중요한 거는 뭐냐. 자, 요 그래프는 얘들아, 잘 봐요. 요 그래프는 요 그래프를요. 자, x축으로 얼마만큼 평등하면 얘가 됩니까?
X축으로, 그렇죠. 마이너스 얼마만큼? 4만큼 평행 이동하면 누가 돼? 얘가 되는 거죠. 자, 무슨 말인고 하니 이 두 개의 그래프의 모양은 같다 다르다? 같다라는 거예요. 얘를 그대로 평행 이동한 거지 모양이 바뀐 게 아니란 얘기죠. 이해됩니까 얘들아? 그래서 이 두 개는 위치가 다를 뿐이지 그래프의 모양 자체는 두 개가 일치합니다. 맞죠? 자, 그러면 뭐 그래프 그리면 되죠. 자, 얘 한번 그려보자. 얘들아, 얘는 x가 0일 때 y는 얼마야?
1.
네, 그래서 우리가 y절편이 얼마야? 0,1이죠. 그래서 우리가 당연히 이런 그래프가 나올 거고요. 또 한번 얘는 x가 0일 때 y가 얼마야?
막.
X에 0 넣어봐. Y 얼마야? 그렇죠. 16이죠. 그러면 아, 얘는 0,1이고 얘는 0,16이니까 얘를 내가 좀 더 오른쪽으로 좀 이렇게 치우쳐서 그릴게요. 뭐 상관없겠지 얘들아. 여기가 0,1입니다. 그래서 y는 자, 2의 x제곱의 그래프고요. 그 다음에 얘는요, x가 0일 때 y가 16이니까 원래 더 올려 그려야 되는데 공간이 협소하니까 내가 뭐 이 정도라고만 할게 얘들아. 요렇게만 표현할게요. 이해되세요? 원래는 좀 더 올려야 되는데 16이 너무 멀잖아요. 그래서 내가 선생님이 이 정도만 표현할게요. 이해되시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들어가는 거야 얘들아. 자, 그러면 이 두 개의 그래프하고요. 문제 보세요. 뭐하고 뭐라 그랬어요 얘들아? y는 2하고 y는 얼마?
16.
그렇죠. Y는 2하고 y는 16이래. 칠판 보세요. 자, y는 2, 이 정도라고 하겠습니다. Y는 2, 이렇게 y는 2. 그 다음에 y는 16. 원래 그림을 좀 더 높아야 돼. 근데 내가 그냥 이 정도라고 한 거야, 선생님이. 자, 이렇게 y는 16. 이렇게 두 개의 x축과 평행한 직선을 이렇게 그렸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부분이 어디야, 얘들아? 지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부분은요, 칠판 보세요. 이 두 개의 평행한 두 개의 직선하고요. 그 다음에 요 빨간 두 개를 둘러싸인 부분이니까 어디야? 요 안에 구하는 거야. 그치? 그런데 우리는 적분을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러면 해법은 하나야. 항상 잘라서 붙인다. 그죠? 아마 고1 때도 비슷한 거 한 것 같은데. 그러면 잘 봐라. 내가 색깔 칠해볼게요. 자, 요 부분이 보이시죠? 요 부분이 어디로 들어갈 거냐면요. 이렇게 잘라가지고 얘들아. 이렇게 자르면 요 부분으로 쏙 들어갑니다. 맞지 얘들아? 에이, 선생님 그림은 얘가 더 작아 보이는데요? 선생님 그림은 원래 더 올려 그려야 되는데 내가 좀 낮춰서 그린 거야. 이해되십니까? 그런데 걔를 우리가 좀 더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볼 거야. 칠판 보세요. 자, 보고해. 자, 요 x를 한번 구해볼게요, 얘들아. 요 x. 자, 요 x는 얘들아 봐라. 지금 함수가 자, 이 함수가 바로 y는 자, 2의 x 더하기 4제곱이죠. 질문 얘들아. 요 함수가 자, y가 2가 되는, 다시 말하면 요 값이 2가 되는 x는 얼마야?
마이너스
그렇지. 그러면 요 x가 마3이라고. 마3이라고. 물론 시험 볼 때 굳이 이렇게 안 해도 되는데 내가 보여주려고 하는 거야, 얘들아. 자, 봐봐, 얘들아. 그러면 자, 여기 지금 만나는 요 x 한번 구해볼까, 얘들아? x. 자, 얘 함수는요, 2의 x제곱인데요. 여기 지금 y가 16이야. 얘들아, 여기서 x가 얼마야? 요 값이 16이 되니? 그렇죠. 여기 x가 4야. 그렇죠? 자, 여기 한번 볼까, 얘들아? 요 점, 요 점, 요 점. 자, 요 점은 잘 봐, 얘들아. 여기서 x가 얼마일 때 y가 1일까? 그렇죠. 1입니다. 1 이렇게. 아, 그러면 요 거리가 얼마야, 지금? 3이잖아, 얘들아. 요 거리도 얼마니, 지금? 3이야. 사실 의심할 여지가 필요 없었는데, 그지? 그래서 아무튼 요 부분이 어디로? 여기로 어때? 쏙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들어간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잘 봐요. 여기 잘라서 여기로 붙였어요. 그 다음에 기존에 있던 부분, 당연히 기존에 있던 여기는 당연히 어때요? 들어가 있어야 되겠지? 어머, 그래서 얘를 잘라서 띡 붙였더니 질문, 무슨 모양이야? 직 뭐야? 감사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뭐를 구하라? 여기 있는 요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이 얘기입니다. 아시겠지요? 여러분들이 집에서 좀 고민을 해봤으면 좋은데 워낙 질문이 많이 나와서 그냥 선생님이 미리 할 테니까 다시 한번 집에서 풀어보세요. 야, 답은 얼마야 얘들아? 그러면?
60.
56.
그렇죠. 얼마?
네?
얼마라고? 자, 밑변의 길이가 얼마야?
아,
4, 그죠? 높이가 얼마야? 네, 14. 그럼 얼마니?
56.
누가 자꾸 60이래.
56.
그렇지, 56. 자꾸 누가 60, 60 그런 거 아니야? 강지훈가요? 자, 넘어갈게요. 자, 밑에 문제 열심히 좀 풀어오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지요? 자, 그 다음에, 294번. 이것도 하나 하고 갈까, 그냥?
아, 머리.
자, 그 다음에 294번. 요것도 하나 그러면 하고 가겠습니다.
56이요?
294번. 왜냐면 이거를 선생님이 이제 얘들한테 질문을 받았는데, 어우, 너무 질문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 야, 니네 내분점, 외분점 알아 몰라 그랬더니 아는 놈들이 거의 없어. 자, 우리 반 물어볼까? 내분, 외분, 공식, 기억 아직 하는 사람? 너는? 진짜야? 자, 물어봅니다. 자, 여기 좀 공간 있어요? 거기까지 없으면 노트라도 적어놔요. 자, 내분, 외분 모의고사에서 많이 물어볼 거고요. 그죠? 네. 우리 강지우. 강지우 알아요?
몰라요.
놀랬네요. 그죠? 자, 좀 적어놔봐, 얘들아. 자, 이렇게 선분 AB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쵸? 자, 이거 계속 나올 거야. 앞으로 모의고사 볼 때. 자, A의 좌표를 선생님이요, x1, y1이라고 하고요. B의 좌표를 x2, y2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 선분 AB를, 그죠? M 대 N으로, 물론 뭐 M과 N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자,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 P의 좌표를 구하라. 이건 이미 다 배웠단 말이야. 이게 계속 응용될 거니까 잊어버리면 안 된다고요. 그렇죠? 자, 여러분들 얘기 좀 해봐요. 여기서 그러면 P의 좌표 어떻게 구했니, 얘들아?
M 더하기 M 더하기
다시 뭐분의? 뭐분의?
M 더하기
그렇죠. 항상 내분은 더하기라는 거. M 플러스 N분의. 분모는 M 플러스 N분의. 자, 분자갑니다. Come on. 자, 분자에 뭐가 들어가요?
M 곱하기 X2.
그렇죠. 중요한 거는 m이 곱하는 거는요, 가까이에 있는 A 좌표가 아니라 멀리에 있는 B의 좌표라고 기억하라 그랬죠. 그럼 뭐가 들어갑니까? M, x2 더하기 n, x1.
X
누가 또 y래요. 자, 자꾸 들리죠? 그죠? 다 들을 필요 없는데. 자, y 좌표 뭐가 돼, 얘들아? M, y, 불러봐.
2.
그렇지. y2 플러스 n, y 얼마? 1. 이해되시죠? 자, 뭐 만약에 얘들아 문제에서 뭐 외분을 구하라 그랬으면 여기 연결 그림만 뭐로 바꾸면 돼요? 마이너스로 바꾸면 되니까 그건 안 적겠습니다. 자, 그러면 294번 이 문제 그래요. 하나 하고 갈게요. 자, 문제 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문제에 집중할게요. 문제 보세요. 이제 앞으로 내분 외분은 이제 오늘로 끝이야. 그죠? 다음에 또 이거 나왔는데 모른다고 하면은 정말 용서하지 않을 거야.
헤이.
내분은 끝.
헤이.
자, 그러면 이제 문제 보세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요. 함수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첫 번째 그래프가 뭐예요? y는 4의 x제곱. 오케이. 자, y는 4의 x제곱. 좋았어요. 그렇죠? 자, 두 번째 그래프는요. 이거는 어때요? 증가가 아니라 감소니까 뭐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여기 보니까 y는 자, 2분의 1의 x제곱입니다. 오케이. 자, 그런데 자, 4x제곱 위에 여기에 지금 뭐가 있대요? 점 P가 있대요. 그랬을 때 이 P를 원점과 뭐 했대요? 연결까지 이렇게 했대요. 이렇게, 이렇게요. 그랬더니 자, 또 다른 그래프와 만나는 점이 이렇게 있는데 질문, 몇 대 몇으로 내분했대요?
1대
자, 이제 문제 마무리할게요. 그쵸? 자, 여기가 1대 얼마라 여기가 3이래요. 당연히 지금 배웠던 내분 공식만 쓰면 되는데 이거를 모르니까 문제 못 풀지. 그치? 자, 그런데 칠판 보세요. 잘 봐, 얘들아. 자, 지금 P의 좌표 구하는 거죠. 항상 우리가 뭐를 구하는지 봐. 뭘 구하라고요? P의 뭐를 구하래? 그렇지. P의 좌표를 구하는 거니까 자, P의 좌표를 잡으면 되겠죠. 자, P의 X 좌표를 모르니까 A라고 할게요. 그럼 질문. P의 Y 좌표는 뭐예요? 뭐예요? B예요? 왜?
순간 계속 뜨고 있으니까 갑자기.
자, <laughs> 자, P의 X좌표가 A예요. Y좌표는 뭐야 그러면 4에.
A.
아유, 됐네요. 다 끝났지 뭐. 그치? 당연히 원점이니까 0,0. 자, 이 두 점, 그죠? 0,0과 A, 4의 A제곱을 몇 대 몇으로? 1대 3으로 내분한 점이 Q인데, 그러면 Q의 좌표 구한 다음에 그 Q가 어디에 들어있다? 여기에 들어있다. 대입만 하면 끝나잖아요.
음,
되겠습니까? 자, 다시 한번 Q의 좌표 우리 방금 했으니까 내분 공식으로 불러주세요. Come on, 뭐 분의?
4분의
그렇죠. 둘 다 4분의. 오케이. 자, 분자 뭡니까? 자, 1이 곱하는 건 A니까 A, 3이 곱하는 게 0이니까 그 분자 얼마니?
A.
네, A. 그 다음에 1이 곱하는 거는 여기니까 여기는 4의 A제곱 되겠죠? 내분 공식. 자, 그래서 자, Q의 좌표를 우리가 구했습니다. 4분의 A, 4의 몇 제곱? A-1제곱. 문제 되게 쉽네. 그치? 그런데 얘들아, 이 Q가 어느 곡선 위에 있니? 요 Q가 바로 요, 자, 지수함수 위에 있다 그랬으니까 마지막으로 대입만 하면 되겠죠. 그렇죠? 대입해보자. 자, Y에 요거 대입했으니까 4의 A-1제곱은, 자, 오케이. 자, 2분의 1의 몇 제곱이다? 4분의 A제곱이다. 자, 이거네요. 괜찮니, 얘들아? 자, 사실 이게 우리가 아직 배우지 않았지만, 물론 다 배웠지, 예전에. 요게 바로 뭐예요? 사실 요게 지수 방정식이잖아. 그 중에 어떤 해법이야? 밑통일 가능. 딱 기억나죠? 그거야, 이거. 한 번 더 쓰면 돼요. 자, 그러면.